던질까 말까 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남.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던 던져. 으악, 날 던지면 어떡해, 메모. 안 되겠어. 처음부터 다시 할까? 날아볼까 말까 날아볼까 말까 날 나 나 나 날아 날아. 으악, 떨어졌다. 후유 만랑. 요리할까 말까 요리할까 말까 요요요요 요리 만랑. 오! 저런다니까 원더. 에잉. 찍을까 말까 찍을까 말까 찍 찍 찍 찍 찍어 찍어. 안녕하세요, 짝짝핑입니다. 오늘의 TV는 맞나? 아이, 나오지 말라니까. 짝짝 둘둘둘 짝이 좋아 짝짝. 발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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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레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돌까 말까 돌까 말까 도도도도 돌아 돌아. 와, 어지러워 발레. 깨꼬닥. 만랑 발레이메셔 유만랑. 쓸까 말까 쓸까 말까 쓸쓸쓸 써야지 써야지. 원더핑이 날개가 사라진다. 나 원래 날개 없거든. 혼날까 말까 혼날까 말까 혼 혼 혼 혼 혼나 혼나. 욕을 아, 나도 쉬어야겠다. 욕 쓸까 말까 욕 쓸까 말까 욕 욕 욕 욕 욕 써 욕 써. 삐 샤시면 안 돼요. 삐. 너 거기 앉아. 시원한 포기하잖아. 지금까지 잘 보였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부탁드려요. 안녕.